선주 씨, 괜찮으시죠? 이 조건이면 정말 좋은 겁니다.
트럭 잔금 1,200만 원. 58세 퇴직금을 쏟아붓습니다.
선주 이모, 요즘 도심 주말마켓은 꽃이 금이에요.
미나 씨의 말을 믿었습니다. 30년 여자 집배원. 새로운 봄을 시작합니다.
트럭에서 파는 꽃이네. 예쁘다.
첫 주말 손님들이 줄을 섰습니다. 오후 5시 매출 280만 원.
엄마, 오늘 어땠어?
너무 잘 됐어.
그날 밤 손끝에 묻은 꽃가루. 58년 인생 처음 느낀 감정. 그런데
한 달은 걸릴 겁니다. 하수관 교체 공사라서요.
도로 공사로 황금 동선이 끊겼습니다. 매출 85만 원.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외부 온도가 높으면 냉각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온도계 7도. 튤립이 고개를 떨구기 시작했습니다. 한 주에 30만 원어치 그냥 쓰레기.
그 냉장 옵션 리베이트 있다는 소문 있어요. 시중 가격은 200만 원인데.
280만 원 줬는데 그럼 제 80만 원은 어디로 간 거죠?
아래 화살표를 누르시고 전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